인생 오래 사신 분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내가 살아보니까 절대로 돌이킬 수 없는 것 몇 가지가 있더라. 그 중에 첫 번째로 꼽는 게 뭐일 것 같습니까? 입에서 나간 말입니다. 말 실수한 게 제일 후회되더라. 그렇게 이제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실수로 날린 돈, 이거 참 아깝더라. 그 얘기도 좀 하시는 것 같고요. 돌아가신 부모님, 살아계실 때 좀 잘 해드리지 못한 거 너무 안타깝더라. 그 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뭐냐 하면 흘러간 세월 속에 놓쳐버린 몇 번의 기회들이 있었는데 그거 너무너무 안타깝더라. 그 얘기를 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이제 한 번밖에 우리가 경험할 수 없는 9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속에 우리가 기회를 놓치지 않고 순간순간을 의미 있고 보람 있게, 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들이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면서 살아야 되겠는데, 도대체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꿈이 중요하다 하는 교훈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봤습니다. 꿈을 가지고 사는 것이 중요하다. 그 사람이 어떤 꿈을 가지느냐에 따라서 그 삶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꿈이 크면 그 사람은 아주 대인으로, 큰 사람으로 움직이는 가는 것을 보고 있을 수 있고, 또 꿈이 작으면 소인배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꿈이 고상하면 고상한 삶을 살고, 꿈이 천박하면 천박한 삶을 살 수밖에 없더라고요. 또 꿈이 선하면 그 삶이 선해지고, 가지고 있는 꿈이 악하면 악하게 살 수밖에 없는 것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결정한다는 측면에서 그만큼 좋은 꿈을 가진다는 것, 큰 꿈을 가진다는 것 참 중요한데, 꿈 그러면 성경의 인물 가운데 항상 우리의 머릿속에 제일 먼저 퍼뜩 떠오르는 인물이 누구입니까? 오늘 본문에 있는 요셉입니다. 요셉. 요셉 일대기를 보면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것 같죠. 뮤지컬을 진짜 보는 것 같습니다. 17살 때 밭에서 11단의 곡식단이 일어나서 자기에게 절하는 그 꿈을 꾸죠. 그리고 며칠이 지났는데 11별이 또 자기에게 절을 합니다. 해와 달까지도 자기에게 절하는 꿈을 꿉니다. 17살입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아마 17살 되면 덩치는 크겠죠. 그러나 의식이나 생각은 그만큼 또 자라지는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꾼 꿈이 너무 흥분이 되고 좋으니까, 황홀하니까 자기 아버지와 형들 앞에서 자랑을 하죠. 그래서 이 자랑하는 거 참 조심해야 된다는 것을 여기서도 보는데요. 근데 꿈 내용을 가만히 한번 보십시오. 듣는 사람은 기분이 어땠겠습니까? 이 가족 중심 사회니까 분명히 형들이나 엄마 아빠에게, 어머니 아버지에게 자랑을 했을 겁니다. 형들이 들어보니까 뭐? 우리가 너한테 절한다고?
부모님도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리가 너에게 절을 한다고 형들에게 미움을 받습니다. 아버지 야곱에게 야단을 맞죠. 결국에는 그 결과로 시기를 받아서 애굽으로 팔려가는 그런 상황, 기구한 운명이 되어버렸다. 그게 요셉의 초기 생입니다. 그런데 요셉의 일대기 전체를 우리가 알기 때문에 보면 요셉은 평생 하나님이 주신 꿈을 간직하면서 그 꿈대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을 치죠. 치러야 할 대가가 만만치 않았습니다. 견디기 힘든 그런 어떤 영역도 있었지만, 그러나 값을 최선을 다해 치르고 마침내 후반기에는 하나님께서 꾸게 하셨던 그 꿈을 성취하고 형통의 길로 나아간 형통의 대명사로 우리에게 자리 잡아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에 대해서 여러 곳에서 이 요셉의 꿈에 비견해 가지고 많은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신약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들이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이 꿈에 대한 메시지 가운데 요엘 선지자의 예언을 그대로 기록한 사도행전 2장 17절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한번 보시죠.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이 말씀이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꿈과 관련해서는. 근데 성경학자들 이 이제 2장 17절 말씀 보면서 예언을 한다, 환상을 본다, 꿈을 꾼다, 이건 똑같은 말이라는 겁니다. 똑같은 말이다. 이 세 가지 표현은 사실 한 가지 의미를 삼중적으로, 중의적으로 표현한 말이다. 그렇게 성경학자들은 해석을 합니다. 좀 더 쉽게 말하면 이런 얘기죠. 예수 믿고 성령을 마음에 모시고 사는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은 미래를 내다보면서 뭔가 보고 산다는 거예요. 환상을 보든지 예언을 보든지 아니면 꿈을 꾸면서 보든지 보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미래가 있다, 꿈이 있다, 그런 얘기죠. 그러므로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자녀라면 요셉처럼 꿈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의 본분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요셉처럼 가져야 할 꿈, 성경이 우리들에게 꿈에 관해서 얘기할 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이 꿈과 관련된 중요한 교훈은 뭘까? 첫 번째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가져야 될 꿈은 하나님의 꿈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꿈. 무엇이 우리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꿈일까 궁금하죠. 한마디로 압축해서 요약하면 이런 얘기입니다. 세상을 십자가의 복음으로 구원하는 것입니다.
온 세상을 복음으로 물들이는 것, 복음이 삶의 원리가 되고 공동체의 기준이 되는 그런 꿈을 하나님께서 꾸고 계십니다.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게 되는 것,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온 땅에 충만해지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꾸시는 꿈이에요. 선지자 이사야는 이 내용을 뭐라고 표현했느냐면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지식이 온 땅에 충만하게 되는 것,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이 온 땅에 충만하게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꿈입니다. 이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사야가 예언했거나 또 제가 압축적으로 얘기했던 대로 세상이 십자가의 복음으로 물들여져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 하나님의 꿈이라고 그랬습니다. 핵심은 하나님 나라잖아요. 하나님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성경을 보면 연약한 자, 가난한 자들이 기쁜 소식을 듣는 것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병들고 상한 자들이 고침을 받는 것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억울하게 갇힌 자가 놓임을 받고 눌린 자들이 자유를 얻는 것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세상에서 마음의 상처 있고 고통당하는 자들이 위로를 받는 것이, 진정한 위로를 받는 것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 나라가 세워지는 것, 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완성돼서 하나님이 친히 주권적으로 다스리시는 영광스러운 세계가 이 눈물 나는 세상에 펼쳐지도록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꿈이다. 성경은 우리에게 반복적으로 이 메시지를 전달해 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고 계시고 나를 인도하고 계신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한다면 우리는 이 하나님 나라의 꿈 때문에 숨을 쉬고 이 꿈 때문에 기뻐하고 이 꿈 때문에 아침에 벌떡 일어나는, 그리고 이 꿈 때문에 세상에서 기가 죽지 않고 자신 있게 당당하게 살아가야 될 그런 사람들이다 하는 것을 다시 확인합니다. 역사를 보면요, 이 하나님에 대한 꿈, 하나님 꾸시고 계셨던 하나님 나라에 대한 꿈을 자기도 가졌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가지 않은 독특한 삶을 선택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었다는 것을 역사를 통해서 확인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젊음을 아예 송두리째 하나님 나라를 위해 바친 사람도 있어요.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생명도 아깝지 않게 여기면서 자기를 송두리째 그냥 헌신해버리는 그런 사람들도 종종 발견합니다. 여러분들을 소개할 수가 있는데, 제가 최근에 읽었던 자료 가운데 정말 또 새롭게, 옛날에 알았지만 새롭게 감동을 받은 한 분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우리나라 선교 초기에 미국 남장로교회 선교사로 전주에 와서 복음을 전했던 선교사님 한 분 계세요. 전킨 선교사님이라는 분인데요. 전킨.
전북 군산 그리고 전주 일대에서 선교 사역을 하고 한국 선교사님 최초로, 우리가 낙도 선교 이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 한국 선교사님 최초로 낙도 선교를 하신 분입니다. 고군산도 일대에서 선교선 배를 사가지고 섬을 돌아다니면서 전도하는 실제적인 모범을 보이신 분이신데, 이 전킨 선교사님 너무 사역을 열심히 해가지고 미국 선교부에서 이런 명령을 내립니다. 실제적인 자료입니다. 이렇게 명령을 내렸어요. 들어보십시오. 전킨 선교사는 전킨 선교사가 세운 전주 서문교회로부터 6마일, 6마일 같으면 오늘날 어느 정도 될까요? 8km 정도 되시오. 20리. 이 6마일을 넘어가 사역하지 마시오. 영역을 딱 정해놓은 겁니다. 너무 많이 움직이면서 사역을 하니까 얼마나 열심히 선교 사역을 감당했길래 선교부에서 사역 영역을 제한했을까 싶습니다. 아마 이 자리에도 전주 서문교회 출신으로서 서울 와서 우리 서현교회에, 이름도 좀 비슷하죠? 서문, 서현, 우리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결국 사역 과정 중에 이런 일이 빚어집니다. 아이 셋을 낳았습니다. 아들 셋입니다. 근데 이 아들 셋이가 다 영아 시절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습니다. 그리고 1907년 12월 달에 폐렴이 걸렸는데 그게 악화돼 가지고 그 이듬해, 길지도 않아요, 1908년 1월 2일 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나이가 몇 살이냐 하면 43살입니다. 그 열정, 그 선교 전략에 있어서 지혜로움, 그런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아마 주변에 있던 분들이 그렇게 생각했겠죠. 도대체 이렇게 머리 좋은 사람, 이렇게 열정이 불붙어오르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빨리 데려가셨을까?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는 도무지 대답을 들을 수 없지만 어떻든 그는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불꽃같이 살다가 43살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전킨 선교사가 왜 이렇게 살았을까? 하나님의 꿈이 세상 그 어느 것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가치로운 것이라는 결단이 있었기 때문이겠죠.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기 위해 나는 내 자신을 드린다. 이 땅에 성취되어야 될 하나님의 꿈, 하나님 나라가 아니면 이 세상은 소망이 없다. 그것 때문에 그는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 부르심을 받습니다. 여러분, 이 얘기를 들으니까 어때요?
나도 복음을 그대로 이렇게 받았으니까 나도 그렇게 살아야지. 근데 여러분, 우리 형편을 보면 우리 모두가 선교사는 아닙니다. 솔직하게 전문 선교사는 아닙니다. 완전히 내 삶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주신 꿈을 위해서 전적인 헌신을 하루 24시간 동안 할 수 있는 그런 형편은 아닙니다. 가정도 있고요, 자녀도 키워야 되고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선교사 의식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죠. 나를 전문 선교사로 부른 것은 아니지만 선교사 의식을 가진 전문인으로는 부르셨다는 의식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또 동시에 세상으로 보냄받은 소명자들입니다. 어느 삶의 영역에 서 있든지 어떤 위치에 서 있든지 나는 전문인으로서 혹은 이 영역에서 일하는 사람으로 내가 부름을 받았지만, 그러나 내 의식 속에는 하나님 나라의 꿈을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꿈 이루어드리기 위하여 나는 이 일을 한다. 그 의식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한 사람만 꿈을 꾸면 그건 망상이에요. 그러나 함께하는 공동체 구성원들 전체가 동일한 꿈을 꾸면 그건 비전이 됩니다. 그건 반드시 성취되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앉은 우리 모두가 나름대로 하는 일이 다 다르고 살아온 배경도 다 다르지 않습니까? 연세도 다 달라요. 경험도 다 다르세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세워놓은 그 일터의 현장, 삶의 자리에서 내가 하나님께 부름받은 소명자로서 내가 이 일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꿈, 하나님 나라의 꿈을 잃지 않고 나는 이 일을 한다. 그렇게 일하면 하나님의 꿈은 점점 확장되게 될 것이고 심화되게 될 것이고 마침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 일에 우리는 함께 부름받은 것입니다. 자, 그런가 하면 또 한 가지 성경을 전체적으로 보면 우리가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꿈을 꾸면서 살되 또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 하면 나의 꿈도 필요해요. 나의 꿈 가지는 거 필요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늘 확인하는 것 있지 않습니까? 자신의 꿈을 뚜렷하게 가지고 사는 사람이 꿈이 없는 사람보다도 훨씬 도전적이고 창조적이고 미래를 보는 눈이 다르다는 것을 확인합니다. 일부 예배를 마치고 우리 고3 이제 수능 시험이 11월 17일이니까 얼마 안 남았죠. 그런데 이제 예술을 하거나 체육특기생으로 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지금 벌써 실습 시험을 치고 있습니다. 이틀 후에 실습 시험을 봐야 될 플룻 전공하는 고3 우리 미래 세대가 기도받으러 왔어요. 근데 또 한 달 전에 인대가 끊어졌네요, 다리에. 그리고 지금 시험을 봐야 됩니다. 기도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있었던지 어머니에게 늘 그런데요. 엄마, 우리 교회 언제 가? 교회 언제 가?
이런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제가 볼 때는 인도하실 수밖에 없다고 봐요. 물론 그 시험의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건 모르지만, 그러나 나름대로 자기의 꿈을 또렷하게 정하고 움직이니까 뭐 체력적으로 또 지금 인대가 끊어져서 다리가 아프지만 그것 아랑곳 없이 그는 계속해서 전진하고 있다는 것을 제가 그 자매를 보면서 느꼈습니다. 역경을 헤치고 나가는 힘이 꿈이 또렷하면 또렷할수록, 크면 클수록 남다르다는 것을 다시 한번 발견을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요셉도 그 인생을 보면 형들의 시기 때문에 보디발의 집에 팔려갔을 때 꿈을 포기합니까? 포기하지 않고 자기의 꿈, 하나님께 주신 그 꿈을 이루어드리기 위하여 오해를 받아 감옥 속에 들어가도 스스로 가진 꿈을 소멸시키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려고 몸부림을 치죠. 그래서 형통의 대명사가 됩니다. 자기 나름대로 꿈을 가지고 사는 거, 이거 은혜입니다. 필요합니다. 나름대로 하루를 살아도 난 이런 인생을 살고 싶다. 그 꿈을 가진 사람은 한 번밖에 살 수 없는 그 시간의 흐름 속에서 우선순위를 정하고 자신을 위해 바람직한 선택을 하면서 시간 낭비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죠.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개인적인 꿈을 가지고 나름대로의 어떤 비전을 가지는 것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꿈을 이루어갈 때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중요한 성경적 원리 한 가지는 뭐냐 하면, 하나님의 꿈이 나의 꿈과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움직여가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꿈과 나의 꿈이 하나가 되게 해야 한다. 이 원리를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꿈이 무엇입니까? 조금 전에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각자가 서 있는 삶 속에서 내가 갈 수 있는 나의 꿈이라는 것이 있죠. 이 꿈과 관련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중요한 원리 잊지 마십시오. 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되고 하나님의 꿈이 바로 나의 꿈이 되는 그 원리가 내 삶에 적용되어야 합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제가 이런 경험했던 얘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영어 학원을 경영하는 형제를 만났습니다. 학원이 굉장히 잘 됩니다. 계속해서 이제 분원이라 그러죠. 분원을 확장해가는 그런 상황 속에 있는데 이 형제하고 만났는데 형제가 저에게 이런 말을 해요. 목사님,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그래요. 제가 속으로 그냥 단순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 브랜치를 더 많이 만들어서 돈을 많이 벌려고 하는 것이로구나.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 형제가 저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목사님, 아직 학원이 완전히 자리매김을 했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은 저는 우선 낮에 학원에 강의가 없고 학원이 빌 때 탈북한 청소년들하고 청년들을 위해서 영어를 무료로 가르칠 계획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탈북한 친구들이 좋은 대학을 들어는 가는데 가장 힘든 게 영어 실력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 제가 듣고, 그래서 우선 그들을 도우려고 합니다. 그 얘기를 해요. 그리고 앞으로 잘 되면 이 학원에서 생기는 수익금 중에 많은 부분을 교회와 기독교 통일단체와 연결해서 통일 준비를 위해서, 통일 선교를 위해서 제가 쓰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형제에게는 학원을 통해서 성공하겠다는 자기의 꿈이 분명히 있습니다. 뚜렷하게 있어요. 이 학원 잘 돼서 이 학원을 통해서 많은 재정을 하나님께 주시면 좋겠다 하는 자기 개인의 꿈이 있습니다. 그리고 경영을 잘 해요. 그러나 그것이 자기 꿈으로만 끝나면, 자기 꿈만 성취되면 아마 허무하고 허망한 결과를 맞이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형제는 자기의 꿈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꿈과 연결시켜서 하나가 되게 하고 있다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받았습니까? 성령을 모시고 사십니까? 그렇다면 나의 꿈과 하나님의 꿈을 연결시키는 사람이 되는 것 필요합니다. 그 꿈을 하나로 묶어서, 나의 꿈과 하나님의 꿈을 하나로 묶어서 하나님 뜻을 이루어 나갈 때에 하나님 우리를 도우실 수밖에 없는 놀라운 은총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사역을 하다가 많은 분들이 자존감을 상실하고 꿈꾸는 것을 포기하는 경우를 종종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목사님, 세상에 나처럼 기구한 팔자는 없을 거예요. 강단에서 팔자라는 얘기를 하면 옛날엔 7일을 받았습니다. 기구한 팔자는 없을 거예요. 내 팔자는 왜 이 모양 이 꼴인지 모르겠어요. 팔자는 타고난 것이기 때문에 고칠 수도 없다 그러는데 그냥 팔자대로 살다 가는 게 인생 아닌가요? 그렇게 반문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팔자나 타고난 운명이 내 인생을 결정하기 때문에 인생은 변화시킬 수 없는 것일까요? 성경은 그렇게 한 번도 말한 적이 없습니다. 성경 어디를 봐도 그렇게 기록된 곳은 한 곳도 없습니다. 팔자라는 것은요, 변화를 싫어하는 사람들의 핑계나 변명이다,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보십시오. 삶의 여정 가운데 좋은 사람 한 사람만 만나도 인생이 바뀌는 사람 여러 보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삶 속에 보았잖아요. 그런 인생을 지금 경험하고 있는 분들도 이 자리에 분명히 계실 거예요. 제가 아는 분 가운데 어릴 때부터 가족들에게 상처를 많이 받고 자란 여성분 한 분 계십니다. 공부 제대로 못했습니다. 학벌 내세울 거 없습니다. 뭐 내세울 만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늘 가족들에게 무시를 당했습니다. 많은 형제들이 있었는데, 근데 특별히 자기 위에 언니가 공부를 너무 잘하고 똑소리가 나는 언니가 있었어요. 같은 학교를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녔습니다. 어땠겠습니까? 언니가 잘해줬을까요? 너 좀 부족한 거 많으니까 내가 널 챙겨줄게. 그러면 좋은데, 그러면 천사인데, 보통 그렇지 않잖아요. 어떻습니까? 무시합니다. 학교 다닐 때 그렇게 얘기까지 했대요. 너 어디 가서 내 언니라, 너 내 동생이라고 얘기하지 마. 얼마나 마음에 상처가 되고 가슴 아픈 일입니까? 여러분, 그 이후의 삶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짐작하시죠? 자라서 그렇게 질시를 받았던 이 여동생이 남편을 잘 만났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은 언니보다 훨씬 더 멋진 인생을 살면서 오히려 언니의 삶과 그 조카들의 삶까지 챙겨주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 봅니다. 시체발로 남편 잘 만나서 뭐 고친 겁니까? 대답을 안 하시는군요. 이 얘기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팔자를 고친 거죠. 팔자 고친 거죠. 사람을 한 사람 잘 만나도 이렇게 인생이 변화되는데, 근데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성경적으로 보면 각 사람에게 운명처럼 정해진 팔자라는 것은 없습니다. 제한된 인간의 의식으로는 알 수 없는 것이 인생의 흐름이에요. 그 속에 우리는 예수님을 만났어요. 이건 내 팔자니까 고칠 수 없다? 함부로 단정지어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예수님을 만난 인생들에게 팔자나 운명은 아무 의미 없는 단어입니다. 복음서 보세요. 예수님을 만난 수많은 사람들, 완전히 인생 역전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8장 보면 산상수훈을 마친 뒤에 예수님께서 이제 움직이시는 행적을 보면, 마을에 들어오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8장에 보면 당시 최대의 불치병이었던 한센병 환자를 고쳐주십니다. 그 인생이 어떻게 됐을까요? 백부장의 하인도 고침받죠. 베드로의 장모도 가다라 지방에 귀신 들린 광인 두 사람이 연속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새로운 인생을 걸어갑니다. 도대체 뭘로 설명을 해야 되나요? 복음서를 우리는 왜 읽는 겁니까? 우리는 예수님 만나서 팔자를 고친 사람들입니다. 믿습니까?
이제 예수님 만나서 나의 팔자를 고쳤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세상에서 호가호위하면서 나 혼자 잘 살면 되는 겁니까? 자, 한 가지 더 중요한 적용의 원리를 우리 깨달으십시다. 예수님 만나서 내 인생, 내 팔자, 내 운명은 완전히 고침받고 새로운 인생 역전으로 간다. 그 사실을 실제적으로 경험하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이 뭘까요? 다른 사람들의 팔자를 고쳐주는 일을 하기 시작해야 합니다. 그게 정상이에요. 그게 진짜 예수님 만나서 팔자 고친 사람이죠. 모든 인생의 운명을 바꾸시는 예수님을 만났다는 그 자존감과 자신감을 가지고, 그 당당함을 가지고, 그 에너지를 가지고 예수님과 함께 팔자 고쳐야 될 사람들 내 주변에 있다면 그 사람들 찾아서 그들에게 팔자 고치는 방법과 실제적인 삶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운명론과 결정론에 사로잡혀 가지고 우울함과 인생 허물을 노래하는 그 사람들에게 진짜 예수님 만나면 나와 같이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사람이 진짜 꿈을 가진 사람, 진짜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사람. 오늘 예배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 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10월 셋째 주에 우리 새봄에 품었잖아요. 새봄에 귀한 생명을 품고, 제가 정확하게 보니까 1월 셋째 주일날 우리가 새 생명 초청하기로 작정을 하기로 시작했는데 지금 벌써 이제 9개월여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냥 우리는 새 생명 초청 주일 하는 건 아닙니다. 그냥 행사 됐으니까 이때 하자 그래서 하는 게 아니고 1년 동안 계속해서 기도를 심고 눈물을 심고 우리의 사랑을 심어서 이제 10월 셋째 주일날 초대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아직도 여러분 마음속에 저 영혼 반드시 예수님 만나서 팔자 고쳐야 되는데, 인생의 좀 방향이 바뀌어야 되는데, 그런 사람들 생각나는 분들 있나요? 한 주간 동안 깊이 묵상하셨다가 다음 주에 우리 같이 작정하십시다. 예수님 만나서 나만 팔자 고치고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나와 함께 하나님의 꿈을 꾸고 그 꿈 이루어드리는 정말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수밖에 없는 동역자 될 수 있는 놀라운 일들을 우리 함께 성취시켜 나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